그래서 그 왕창 해버렸기 때문에 걸려서 그 증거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려면은 시장을 폐쇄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아예 못 보게 만드는 거지 그냥. 그래서 지금 온갖 공작이 일어난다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. 첫 번째, 일반 투자자들을 나쁜 놈으로 몰아가기 시작합니다. 아, 이 청소년들이 게임한다고 비트코인을 사서 사행화가 되고 중독성이 있고, 이 투자자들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것 같다. 야, 이거 없애야겠다. 이런 식으로 나가죠. 또 뭐 어떤 기사가 나와요? 아, 해킹을 당해서 시스템에 좀 취약한 문제점이 있다. 그래서 없애버려야겠다. 등등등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모든 문제의 원인을 여러분들에게 돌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의 돈을 갈취하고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걸 명분으로 시장을 지금 폐쇄하려고 했어요. 저 폐쇄하면 안 된다고 봐요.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해요? 실명제 하겠다 그래요. 아니, 암호화폐를 실명제를 하면 누가 비트코인 거래하냐고. 이게 뭐예요? 합법적으로 폐쇄하기 위해서. 거래량이 줄면 폐쇄할 수 있잖아요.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. 어? 그리고 모든 6개 은행, 그 외 여러 국세청, 그 다음에 거래소, 이런 데를 다 조사하겠다고 합니다. 제가 봤을 땐 이거 조사가 아니라 증거인멸인데? 가가지고 뚜껑 열어가지고 증거인멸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왜냐, 난 못 믿겠어. 왜? 아까 얘기했죠? 그 프로세스가 움직이려면은 금융감독원, CLS은행, 정부투자기관, 청와대 등등 온갖 우리나라의 정부기관과 중국이 커넥션으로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. 근데 그런 새끼들이 조사하겠다는 걸 내가 어떻게 믿냐고요. 얘들 지금 증거인멸하려고 하는 거지. 보세요. 아마 이거 조사한다고서 하고서 결과는 다 뭐로 나올 것이냐? 다 그 비트코인 거래소의 비리를 찾거나 개인 비리를 찾아서 묻으려 할 것입니다. 뭐 국가적 충격 우려 가상화폐 거래소 폐쇄안 마련. 다 숨기려 하잖아요. 이게 제가 한 달 전에 강의했던 내용이에요. 비공개로만. 제 강의 오셨던 분들은 기억하고 있어요. 이제는 말이 나오니까 제가 공개하는 거예요. 그리고 문제가 된 데만 폐쇄 또는 전체 폐쇄. 이거는 국민들의 반감을 줄이기 위해서 쓰는 작전이에요. 먼저 문제 있는 것부터 폐쇄한다 그러면 반발감이 덜하겠죠? 나머지 거래소도 문제 만들면 되잖아. 그리고 폐쇄하면 되지. 그 짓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딱 보이는 거야. 아, 얘는 이런 짓 하려고 하는구나. 또 국제 가상화폐 시장에서 한국이 왕따 당했다? 당연히 왕따 당하죠. 왜? 여기 중국 돈 들어와 있거든. 중국의 거대한 돈 세탁이 이루어지니까 다른 사람들은 무서워서 돈 못 집어넣는 거예요. 왜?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알고.
그리고 이렇게 다른 거래소도 수사받나 이 얘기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? 정부가 비트코인 거래소를 강제로 폐쇄할 수 있겠어요, 여러분? 야, 임마 폐쇄! 그러면은 네 하고 폐쇄할까? 폐쇄 안 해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쁜 마음을 가진 한번 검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럼 여러분 어떻게 저 비트코인 거래시장을 폐쇄시킬 수 있을까요? 나쁜 마음을 가진 검사다. 어떻게 이거 폐쇄시킬 수 있을까요? 못하겠어요? 그럼 여러분들은 영원한 <laughs> 영원한 개돼지가 됩니다. 왜? 이용당하게 돼 있거든. 제가 해볼까요? 제가 나쁜 마음하고 검사라면은 저 비트코인 거래소, 그 거래소 회장인지 사장인지 대표를 만나서 수사해서 걔 비리를 먼저 캐냅니다. 캐내가지고 야, 너 이런 이런 비리 있네? 오, 문제 많은데 하면서 어떻게 해요? 야, 그러면 내가 그거 눈 감아줄 테니까 없애버려. 하면 되죠. 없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가상화폐 범죄에 대한 추징 몰수 논의. 이제 돈까지 뺏겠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왜? 빵꾸를 메꿔야 되니까. 빵꾸를 메꾸기 위해서 그 가상화폐 거래소 사람들 문제를 삼아서 돈삥 뜯고, 일반 사람들도 문제 있는 걸 찾아서 돈삥 뜯고, 그리고 정부 투자기관 돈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그 손실을 메꾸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왜? 어마어마한 양이 한 방에 나가서 북한으로 간 것 같거든요. 어마어마한 양이. 이거를 미국에서도 감지를 했어요. 왜? 기록이 올라간다 그랬잖아요. 아, 이거 몰랐던 것 같아, 얘네들이. 그런 거 보면 얘들 정말 병신이에요. 아니, 이거 기록이 되는 거 몰랐나? 와, 난 진짜 전자거래를 하면요, 무조건 기록이 남아요. 더구나 어마어마한 금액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철저한 외환관리를 한다고요. 그게 최종적으로 런던하고 뉴욕까지 가는데 그걸 왜 몰랐을까? 그냥 한국은행이나 그 은행장만 자기 정권 입맛에 맞는 사람을 앉혀놓고 그냥 확 해버리면 덮을 줄 알았나? 큰 실수한 거죠. 그래서 공부를 좀 해야 돼요. 운동권 애들도. 데모만 하니까 모르는 것 같아. 응? 그래서 뭐 이제 가상화폐 빼고 이렇게 한다는데 안 될 겁니다. 순이익에 세금을 23.2%. 이거 이렇게 되면 이거 돈 세탁비 퍼센티지네. <laughs> 커미션을 저렇게 붙이면 이거 돈 세탁하고 맞먹는 거 아니에요. 어? 저러고 누가 저거 하겠어요. 그쵸? 합법적으로 돈 세탁, 아니, 비트코인 거래를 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거래량 줄면은 자동 폐쇄될 테니까. 온갖 꼼수를 다 쓰고 있죠. 이게 보이세요, 지금? 내가 뉴스를 쭉 보니까 그런 게 보이는 거예요. 이것 봐라. 요런 식으로 지금 증거인멸하네. 이런 것들이. 근데 여러분, 비트코인 거래소 폐쇄해도요, 증거는 남아있습니다.
금융결제원, 한국은행, 그 다음에 미국 런던에. 그래서 그거 숨겨도 어차피 나와요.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왜? 이거 없앤다고 해서 없어지는 거 아니라니까. 그러니까 조금씩 했어야지. 왜 왕창 했어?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비트코인 자체는 해킹이 됩니다. 뉴스에 나오듯이. 그리고 이미 14%가 해킹에 당해서 빠져나갔어요. 그러니까 취약한 거예요, 이거는. 그리고 이렇게 나오죠? 북한은 성공, 악성 코드도 발견됐다. 이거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했냐는 거예요, 우리나라에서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죠. 여기 나오죠? 56%가 청년층이라고. 네? 문재인 지지층이 청년층이 많죠? 근데 걔네들도, 이거 참 얘들 희한해요. 자기 지지자들의 돈을 삥 뜯어가지고 북한에 보내줬네? 하기는 이번에 평창올림픽 때도 올림픽 선수가 청소년이죠. 걔네들을 쫓아내고 북한 애들 집어넣네? 얘들 하는 짓이 똑같아, 이런 거 보면은. 얘들은 북한을 더 우대하고 한국 사람들 별로 우대하지 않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번에 뭐 헌법 개정해가지고 뭐 16세까지 투표권 준다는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하면 얘들 떨어질 것 같아. 젊은 애들이 열받아서. 이런 짓을 했다고, 이런 짓을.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, 나 진짜. 나 이거 걱정돼, 얘들 진짜. 어? 자기 지지자들 등을 쳐먹다니. 뭐 이런 사기꾼이 다 있어, 진짜. 어? 그러면서 맨날 올림픽 가서 청년 애들이랑 이거 V하고 찍고, 젊은 애들 개뿔도 모르면서 뭐 사랑해요 이런 거 하고. 와, 나 그런 거 볼 때는 미치겠는 거야. 이 병신 같은 놈들. 이게 안 보여? 이런 거예요, 진짜. 자기 돈 뜯어가고 있는데 이게 주머니에서 돈을 가져가야 강탈인 줄 아나? 응? 돈 뺏기고도 줬다고 헤헤 웃어. 난 그 정신 상태를 나 이해를 못 하겠다는 거예요. 그만큼 전교조가 애들을 병신을 만들었다는 증거예요. 공부했다면 이런 거 안 걸렸겠지. 응? 전교조 교육이 뭐예요? 그 참교육인가 뭔가 하는 거. 맨날 공기 좋은 데 가가지고 그냥, 어? 메뚜기 잡고 개구리 잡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어? 병신 같은 놈들. 그런 거는 하니까 이렇게 사기에 당하고 지가 사기를 당한 줄도 모르고 헤헤거리고 산다고. 어? 그러니까 병신들이에요, 진짜 병신들 진짜. 그래서 한국 큰손들 이미 해외 비트코인 거래소로 떠났다. 이게 왠 줄 아세요? 나는 요거를 문재인 대통령, 좀 이따 제가 조금 더 볼게요. 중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혼자 다 밥을 연락해 먹었죠. 이상하지 않아요? 왜 이렇게 밥을 8일 동안인가 혼자 먹었나 그랬죠?
8기? 아, 그래요? 어쨌든 간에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보세요. 그거는 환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. 자, 다시 얘기할게요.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한 거의 그 시점, 그 다음날, 아니 그 며칠 뒤에 임종석이가 가서 아랍에미레이트에 가고 레바논을 갑니다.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대북송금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중국 애들이 존나게 화가 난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. 왠지 아세요? 아까도 얘기했죠? 돈 세탁은 조금씩 하는 거라고. 근데 북한에다가 한 몇 조를 왕창 보내버린 것 같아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걸린다니까. 내가 얘기했잖아요. 그게 쉽게 보내는 게 아니라고. 천천히 보내야 된다고. 뭉치돈을 한 방에 북한에 보내면은 바로 걸려요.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죠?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비트코인. 비트코인은 나갈 수 있어. 하지만 비트코인을 현금화시켜놓은 많은 달러들이 한국에서 못 나가게 돼요. 중국 애들의 돈이 한국에 묶였어. 제가 얘기를 왜 하는지 아세요? 지금 이 방송을 보는 그 비트코인 피해자 분들은 빨리 한국 정부를 조져서 저 뚜껑 열라고 하세요. 계좌. 왠지 알아요? 지금 저 돈이 적어도 절반 정도는 남아있어요. 우리나라 안에. 왜? 임종석이가 사고를 치는 바람에 지금 FIB나 CIA가 한국의 자금 흐름을 죄다 감시하고 있어. 그래서 돈 세탁해서 나가기가 매우 어려워졌어요. 그러니까 빨리 저 계좌를 까서 수사하면은 최소한 절반 정도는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빨리 뚜껑 까라는 거예요. 그렇죠? 이게 어쩌면 100% 완불도 받을 수 있을지 몰라요. 왠 줄 알아요? 얘네들이 저 달러를 집어넣기 위해서 한국에서 부동산 사고 주식 사고 막 했었기 때문에 그 막대한 금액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50% 나갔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투자했던 소액 투자 자금은 어쩌면 100% 보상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왜? 한국에 묶였으니까. 이거 기쁜 소식 아니에요? 조사하면 돼요, 이거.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은 마구마구 퍼뜨려가지고, 왜? 우리나라의 방송은 절대 방송 안 할 테니까. 우리나라에서 공정보도를 한다고 하는 민주노총, 언노련? 이런 애들 절대 이거 보도 안 할 거예요. 다 운명공동체니까. 그래서 인터넷상으로 퍼뜨려가지고 이거를 하루빨리 조사를 시키게끔 만들어야 돼요. 그러면 여러분의 피해 금액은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돈을 뺏기면 중국 부자들은 거지 되는 거예요. 어차피 부정하게 모은 돈이에요. 그렇죠? 중국 사람들 피 빨아가지고, 그리고 무기 팔아서, 마약 팔아서 번 부정한 돈이에요. 이거 깐다고 해서 계좌주인이 절대 안 나타납니다.
우리가 계좌주인 뭐 한 달 동안 공고 없으면은 국고 환수하겠다 해도 절대 얼굴 안 비칠 거예요. 왜? 비쳤다 큰일 나지. 그래서 우리가 합법적으로 뺏어 먹어도 되는 돈이에요. 그렇죠? 우리 국민의 피해를 중국 돈으로 메꾸지니까. 그래서 이거를 많이 퍼뜨려야 돼요.